안녕하세요, 라빈입니다. 요즘 가요계뿐만 아니라 증권과 사회면에서도 굉장히 화제로 떠오르고 있는 이슈죠. 바로 SM엔터테인먼트 전 프로듀서 이수만 대표님과 현재 SM엔터테인먼트 공동대표로 있는 이성수 대표와의 경영권 분쟁 문제가 굉장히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수만 대표님을 주인공으로 해서 과연 이수만 전 대표님은 자신의 에스엠 경영권을 이성수 대표로부터 지켜낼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타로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카드 셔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는 이렇게 뽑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이수만 대표님이 경영권 분쟁에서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언청 카드 한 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드는 이렇게 뽑아봤고요. 어디 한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이렇게 타로점을 분석해 봤는데요. 이수만 에스엠 전 대표는 자신의 에스엠 경영권을 현 에스엠 대표죠, 이성수 대표로부터 지켜낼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타로점을 봤는데요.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수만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이수만 대표님이 회사 지분, 경영권 이런 복잡한 법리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이수만 대표님이 굉장히 유리해요. 이번 싸움은 이수만 대표의 승리로 끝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회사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이수만 대표에게 굉장히 반감을 사고 있는 그런 세력들, 그런 존재가 존재할 거라고 나와 있지만요. 외부적으로, 회사 외부적으로는 이수만 대표를 지지하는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나왔어요. 외면 카드에 여황제 카드, 풍요와 여유를 상징하고 있고, 현재 카드에 전차 카드, 결과 카드에 완드 사 번, 결과에 따른 분위기에 텐 펜타클이 나와서 경영권 방어라는 대명제로 봤을 때 굉장히 긍정적인 카드가 굉장히 포진되어 있어서 저는 이수만 대표가 안정적으로 자신의 경영권을 방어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주들이 보는 이수만 대표의 모습에서도 완드 육 번 승리 축하 카드가 나와서요. 이수만 대표가 자신의 지분을 하이브 측으로 양도하면서 하이브 측이 굉장히 이수만 대표님과 함께 한방의 대주주로 퀀텀 점프를 하는 그런 양상을 보여서, 이런 양상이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수만 대표와 하이브의 합작, 요쪽 편을 드는 게 굉장히 자신들에겐 이득이라고 생각해서 그들의 편을 들어주는 것 같아요. 다만 미래 과정 카드에 컵 칠 번 카드가 나와서 이수만 대표가 자신의 경영권을 지키기 위해서 하이브와 합작을 해서 자신의 경영권 방어에 들어가긴 했지만은 만약에 이것이 성사가 됐을 때 앞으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운영 방향을 어떠한 식으로 해나가야 될까? 회사 내부 사람들 아니면 소속 아티스트들, 그리고 하이브 산하에 있는 다른 레이블과의 관계, 주주들과의 관계, 이 모든 것을 바라보는 대중들과의 어떤 관계, 이런 것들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으로 이 경영권 분쟁이 흘러가지 않을까. 하지만 결국에는 이수만 대표와 하이브의 세력들이 안정적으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경영권을 이끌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카드가 진짜 이쁘게 나왔거든요. 결과의 완드 사 번, 가족 카드거든요. 안정을 뜻하고, 분위기 카드의 텐 펜타클, 결과물을 만땅으로 채운 최고의 카드예요. 그래서 완드 사 번도 가족 카드, 텐 펜타클도 어떻게 보면은 가족 카드로 여겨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부 분쟁이 있었지만은 이수만 대표는 이성수 대표와의 갈등 분쟁을 자신만의 인사이트와 전차 카드의 과감함으로 뚫고 나가서 지금의 위기를 멋지게 돌파할 것 같다라는 그런 타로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수만 대표가 지금의 이 경영권 방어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조언점 카드를 뽑아봤는데 검의 여왕이 나왔어요. 이 검의 여왕이 조언점 카드로 나왔다는 거는, 검의 여왕은 여왕이기 때문에 좀 수동적이거든요. 수동적이지만은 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왕이 돼서 상황을 이끌어가고 제어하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뒤쪽에서 자신의 능력을 은근슬쩍 이렇게 발휘를 하고 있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자신이 드러나서 자신이 적극적으로 할 필요까지는 없, 없을 것 같아요. 이미 이 상황 자체가 이수만 씨의 편이 돼서 이수만 씨를 옹호해주고 좋은 결과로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왕이 아니라 여왕으로서 한 발 물러서서 이 사태를 지켜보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을 듯 싶다. 이런 식으로 조언점 카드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으로 이수만 전 대표와 이성수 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공동대표와의 경영권 분쟁 다툼, 이수만 대표는 자신의 경영권을 지킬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타로점을 해봤는데요. 케이팝의 역사에서 이수만 대표가 지금까지 일구어 놓은 그의 영향력이 굉장히 대단하다는 거 저도 잘 공감하고 있고요. 이번 일을 통해서 에스엠과 하이브의 만남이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새로운 시대의 케이팝을 이끌어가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을 바라면서 이번 타로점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라빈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